안녕하세요, 민레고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비교 리뷰입니다. 칠공오오삼 그린에너지 드래곤입니다. 부품수는 오백육십칠 개이고 출시가격은 칠만 사천구백 원이고 출시연도는 이천십육 년입니다. 칠칠오삼 파이어 드래곤 공격입니다. 부품수는 오백육십삼 개이고 출시가격은 칠만 사천구백 원이고 출시연도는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그린에너지 드래곤에는 로이드 콜, 더블룬, 사이렌, 부코가 들어있습니다. 파이어 드래곤 공격에는 카이, 잔, 골드니아, 와이플래시가 들어있습니다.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우선 그린에너지 드래곤에 들어있는 감시탑과 투석기를 보시면 감시탑에는 별다른 기믹은 없고 투석기는 돌을 날리는 기믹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린에너지 드래곤입니다. 우선 머리부터 보시면 조립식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다음으로 몸통 부분을 보시면 안장에 로이드를 태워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삐도 있어서 좋네요. 뒷부분에는 콜라와 등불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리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다음으로 날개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다음으로 꼬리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꼬리 끝부분에는 슈터 발사 기믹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파이어 드래곤입니다. 우선 머리부터 보시면 통짜입니다. 그리고 머리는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통짜 머리가 더 좋습니다. 다음으로 몸통 부분을 보시면 안장에 카이를 태워줄 수 있습니다. 고삐가 없어서 아쉽네요. 뒷부분에는 깃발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장은 분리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 부분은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발목 관절이 없는 점은 너무 아쉽네요. 그리고 날개 부분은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꼬리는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지금까지 비교 리뷰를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두 제품 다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어떤 제품이 더 멋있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